인기가요 청하, 엑소, 벤 꺾고 1위 4관왕, 에이핑크 컴백. 마이데일리 김나라 기자. 가수 청하가 인기가요에서 엑소, 벤을 꺾고 1위의 영예를 안았다. 청하는 13일 오후 방송된 SBS 인기가요에서 신곡 벌써 12시로 1위를 차지했다. 벤이 180도, 엑소, 러브 샷 등 쟁쟁한 후보곡들을 제치고 1위에 올라 놀라움을 더했다. 이로써 청하는 음악방송 1위 4관왕을 달성했다. 특히 전날 MBC 쇼 음악중심에서 데뷔 첫 지상파 1위를 차지한 데 이어 인기가요까지 접수하는 기염을 토했다. 청하는 소속사 식구들과 별하랑에게 감사드린다. 든든하게 제 옆자리를 지켜줘서 고맙고 앞으로 더 자랑스럽게 해드리겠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한편 이날 인기가요에는 9년차 걸그룹 에이핑크가 컴백했다. 신곡과 안아줘요 무대를 선보이며 화려한 완전체 복귀를 알렸다. 이와 함께 위너, 슈퍼주니어 료, FX 루나, 우주소녀, 라붐, 엔플라잉, 크나큰, 러블리즈, 업텐션, 베리베리, 디크런치, 그레이시 등이 출연했다. 사진 SBS 인기가요 캡처 스마이데일리. 무단 전지 and 재배포 금지.